2006년도에 서해대교에서 29중 추돌 사고가 일어나게 됩니다. 2006년 10월 3일 7시 40분경에 서해안 고속도로 서해대교 상행선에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서해대교에는 안개가 매우 짙었습니다. 서울로 가던 25톤 트럭이 짙은 안개로 인해서 전방에 시야가 확보되지 못해서 봉고 트럭을 추돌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그 사고의 시작이었습니다. 이후에 29중 추돌 사고가 일어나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 말의 뜻은 뭐냐 하면 29대의 차가 부딪혔다는 겁니다. 12명이 사망을 하고 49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안개 때문에 앞이 보이지 않아서 이런 엄청난 사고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앞이 보이지 않으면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15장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냥 두어라. 저희는 소경이 되어 소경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신대. 여러분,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둘 다 구덩이에 빠지게 됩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은 앞을 보는 사람이 인도를 해 주어야 되는 것이죠. 육체적 소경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 소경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영적 소경일까요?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입니다. 종교 활동은 열심히 하는데 참된 믿음이 없는 것이죠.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지 못하는 신앙입니다. 영적 소경은 어떤 자입니까? 세상의 가치관에 눈이 먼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잘 이해관계를 맺고 살아가는데 영적인 것에는 분별력이 없는 것이죠. 영적인 세계를 전혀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영적 소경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어려움이 찾아오면 믿음이 흔들리고 낙심하고 절망합니다. 영적 소경은 말씀을 듣지만 말씀을 삶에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저 말씀은 정보에 불과하고 그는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눈이 열려 있습니까? 영적인 시력을 혹시 잃어버린 건 아닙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 시력이 회복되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후를 다루고 있습니다. 두 제자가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는 당시 한 11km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여기서 동네까지 가는 그 정도의 거리인 것이죠. 제자들은 실의에 차서 엠마오로 가고 있는데 이것은 아주 잘못된 방향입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있어야 합니다. 예루살렘에 있어서 그 스승을 잃어버린 슬픔을 제자들이 서로를 위로하면서 이겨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잘못된 방향을 잡고서는 엠마오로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두 제자 중에 한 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글로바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이 글로바는 어떤 사람이냐면 이 글로바의 아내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서 있던 여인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마리아라는 이름으로 나옵니다. 그 당시 유대에는 이 여성들의 이름이 마리아라는 이름이 굉장히 많죠. 예수님의 어머니도 마리아고, 막달라 마리아도 마리아고, 그리고 글로바의 아내도 역시 마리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은 이제 우리가 추정해 보면 이 글로바라는 제자는 12제자에는 속하지 않았지만 아주 예수님과 친밀한 그런 관계를 가졌던 3년 동안 아마 그 곁에 있었던 제자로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연스럽게 두 제자에게 합류하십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우리 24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여기서 눈이 가려졌다는 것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도록 계속 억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영적인 시력이 잃어버린 겁니다. 그들의 영적인 눈이 막혀버린 겁니다. 닫혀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19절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두 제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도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라. 모세와도 같고 수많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라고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예수님이 선지자의 역할을 하고 계시지만 선지자는 아닙니다. 또 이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메시아냐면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메시아로 이해하는 것이죠. 지금 유대인들이 로마의 압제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켜 주실 그런 메시아로 이해합니다. 근데 오히려 예수님은 무력으로 폭력으로 나라를 이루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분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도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22절부터 24절을 보면 두 제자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리라는 사실을 전혀 예측하지 못했기 때문에, 상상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이죠. 오늘 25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예수님은 두 제자를 책망하십니다. 미련하고 더디 믿는 자들이라고 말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두 제자가 예수님에 대해서 불신의 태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영적 시력을 잃어버리고 예수님을 몰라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 시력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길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말씀과 성찬으로 영적 시력을 회복하라. 우리가 영적 시력을 회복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말씀으로 영적 시력이 회복됩니다. 오늘 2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신에 관한 것을 자신이 설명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두 제자에게 성경을 풀어주십니다. 자신에 관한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것이죠. 그 중에 가장 핵심적인 것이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에 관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실 것, 성경에 수없는 많은 예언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 성경에 여러 군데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제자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시는 것이죠.
사도행전 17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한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시에 데살로니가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풀어줍니다. 그 성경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면서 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증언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성경을 통해서 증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영적 시력을 회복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말씀의 권능을 힘입지 않고는 우리는 영적 시력을 회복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탤런트 권사님이 이렇게 간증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권사님은 오랫동안 배우 생활을 했기 때문에 웬만한 대본을 받아도 그저 하루 저녁에 열심히 외우면 다 외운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상대편 대사까지 다 외운다는 거죠. 그런데 성경 말씀은 아무리 읽어도 이해가 되지를 않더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한국말로 써 있는데 이해가 되지가 않는 거죠. 납득이 되지 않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말씀을 천천히 읽어 나가면서 말씀이 하나씩 하나씩 이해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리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죠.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사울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사울은 살기가 등등해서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갑니다. 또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하늘에서 빛이 갑자기 비치게 되고 사울은 말에서 떨어져서 땅에 엎드리게 됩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좀 전까지도 눈을 뜨고 있었는데 이제는 앞을 보지 못하는 신세가 됩니다. 사람들의 이끌림을 받아서 다메섹으로 들어가게 되죠. 거기서 아나니아라는 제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 아나니아가 사울을 안수했을 때 그의 눈이 열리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던 영적 시력을 잃어버렸던 사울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의 영적 시력이 회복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니키 크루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푸에르토리코 출신인데 어려서부터 부모님의 학대를 받으며 자라났습니다. 그리고 뉴욕의 갱단에 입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갱단에서 수많은 나쁜 일들을 저지르면서 살아가게 돼요. 이 리키 크루즈가 어느 날 길을 걷다가 어느 교회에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마침 거기서 복음 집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 데이빗 월커슨이라는 목사님이 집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데이빗 월커슨이라는 목사님 어떤 분이냐면 아주 방황하는 청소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유명한 청소년 사역자예요. 이 월커슨 목사님이 니키 크루즈에게, 이 갱단 단원이죠. 이 단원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네, 니키는 완강하게 거부를 해요. 근데 이 월커스 목사님이 계속해서 이 니키 크루즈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결국 이 니키 크루즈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학교에 가게 되고 방황하는 청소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청소년 사역자로 거듭나게 됩니다. 리키 크루즈가 이런 간증을 해요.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을 듣고 나는 변화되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듣고 니키 크루즈는 그 마음에 있는 모든 장벽들이 무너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범죄를 저지르는 범죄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전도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리게 만듭니다. 영적 시력을 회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어떻게 영적 시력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성찬을 통해서 영적 시력이 회복됩니다. 우리 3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예수님께서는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와 함께 식탁에 앉으십니다. 그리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떡을 떼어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주실 때 그들의 눈이 열리게 됩니다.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2장 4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여러분, 초대교회는 어떤 공동체였습니까? 서로 교제하는 공동체였습니다. 떡을 떼며 나누는 공동체였습니다. 성도들은 식탁의 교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성찬은 예전적인 식사입니다. 성도의 교제이고 하나님 나라의 식사입니다. 천국의 식탁이 지상에 미리 펼쳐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천국에 가서 이 천국의 식탁에 앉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미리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성찬의 식탁이에요. 우리는 성찬을 통하여 주님 안에서 형제 자매로 살아갑니다. 한 식구가 됩니다. 하늘 가족이 됩니다. 우리나라 말에 식구라는 말이 있죠. 밥을 같이 먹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밥을 같이 먹는 사람들이 가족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성찬에 함께 참여함으로 하늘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천국의 식사를 미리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성찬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이기시고 십자가에서 부활하셨다는 이 놀라운 부활의 증인으로 우리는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과 성찬이 단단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성경과 성례가 묶여 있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성찬은 그것을 눈에 보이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보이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설교가 들리는 말씀이라면 성찬은 보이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공동체를 부르고 가르칩니다. 성찬은 공동체를 하나로 묶는 식탁의 교제를 제공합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말씀과 성찬을 통해서 눈이 밝아집니다. 그들의 눈이 열립니다. 영적인 시력을 회복합니다. 영적 시력이 회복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영적 시력이 회복되면 예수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신지 정확히 이해하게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게 되는 것이죠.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우리 누가복음 24장 32절 말씀 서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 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새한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했다. 우리 마음이 우리 속에서 불붙지 않았나요? 그분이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성경을 자세히 설명해 주실 때 말입니다. 영적 시력이 회복되게 되면 우리는 말씀으로 불타오르게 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됩니다. 토마스 왓슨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때까지 성경 읽기를 멈추지 말라. 성경에서 정보만 얻지 말고 성경으로 불타오르라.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정보를 얻는 책이 아닙니다. 성경에 어떤 인물이 나오고 어떤 사건이 일어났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불이 붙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키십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식탁에 참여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바뀝니다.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불타오르게 되는 것이죠. 적극적이고 긍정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영적 시력이 회복되셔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 마음이 뜨거워지는 역사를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실로암 안과병원에 김선태 목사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이분의 간증을 들어보니까요, 이분이 어린 시절에 이제 6.25를 겪게 되셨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전쟁 직후라서 이 불발탄이 굉장히 많았나 봐요. 이렇게 그때는 뭐 장난감도 없잖아요. 그냥 불발탄을 가지고 놀다가 이게 팍 하고 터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 실명을 해버리게 돼요. 앞도 보이질 않죠. 집은 너무나도 가난하죠. 그러니까 뭐 아이들이 그냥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동냥을 하면서 살 수밖에 없잖아요. 김선태 목사님이 또 어린 시절에 동냥을 하러 다녔습니다. 근데 동냥에서 얻은 걸 가지고 와서 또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맹학교와 일반 학교 다닐 때도 늘 주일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자신도 어려운 형편인데 어려운 사람들을 만나면 지나치지 않고 함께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실로암 안과병원 병원장으로 수많은 시각장애인들의 개안 수술을 통해서 그들에게 빛을 찾아주었습니다. 저도 오래전에 어느 교회에서 이제 사역을 했을 때인데 매년 바자회를 해서 그 바자회 수익금으로 그 실로암 안과병원에 기부를 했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개안 수술을 해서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감사 편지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또 이 김선태 목사님은 자신의 삶을 통해서 실망과 낙심에 빠져 있는 장애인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나도 이렇게 살아가는데 당신들도 힘을 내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그런 용기를 준 것입니다. 김선태 목사님은 땅을 잃어버렸지만 하늘을 찾은 사람입니다. 육체적 시력은 잃어버렸지만 영적 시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헬렌 켈러는 이렇게 말합니다. 진정한 시각장애인은 시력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비전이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눈이 침침해지고 앞을 못 보는 걸 걱정하죠. 근데 진짜 우리가 걱정해야 될 것은 영적인 세계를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시력을 잃어버린 것을 우리는 한탄해야 됩니다. 하나님, 육신의 눈은 멀쩡히 떠 있는데 영적인 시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십시오. 영적인 시력을 찾게 해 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CCM 찬양 중에 열려라 에바다, 우리가 좀 전에 불렀습니다. 어두워진 세상길을 주님 없이 걸어가다 나의 영혼 어두워졌네. 어느 것이 길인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네. 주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 실패와 좌절뿐이네. 사랑하는 나의 주님, 내 영혼 눈을 뜨게 하소서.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의 영혼의 눈이 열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에바다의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시력이 회복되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본다고 하지만 실은 영적인 맹인은 아닙니까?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처럼 영적 시력을 잃어버린 것은 아닙니까? 말씀과 성찬을 통해 영적 시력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